안녕하세요, 알스티비의 알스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개봉해 볼 스태츄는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스파이더맨 심비오트입니다. 스파이더맨은 알고 있는데 심비오트가 살짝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심비오트를 베놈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이해하시는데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한마디로 베놈은 심비오트가 에디 브록의 몸속에 숙주를 한 생명체가 베놈이고, 그 심비오트가 스파이더맨을 숙주로 들어가게 되면은 스파이더맨 심비오트가 되는 거죠. 베놈이 된 심비오트의 모습은 상당히 야생적이고 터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연 스파이더맨을 숙주로 들어가 있는 심비오트의 모습은 어떨지 상당히 궁금해지는데요. 빠르게 개봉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박스의 모습입니다. 아트박스는 스태츄의 모양을 그대로 박스에 넣어준 그런 모습이죠. 아트박스의 스파이더맨을 보니까 많이 익숙한 모습의 스파이더맨이죠. 바로 영화 스파이더맨 쓰리에서 등장을 했었던 스파이더맨의 모습인데요. 그때 당시 이 심비오트 때문에 피터 파커가 타락해가지고 지금까지도 회자가 되고 있는 그 엄청난 댄스를 보여줬던 거죠. 그리고 뒷면은 스파이더맨 심비오트의 심볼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스파이더맨의 구성입니다. 구성은 역시 상당히 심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의 모습인데요. 베이스는 무너진 건물을 컨셉으로 만들어준 모습입니다. 다음은 베이스 파츠인데요. 이 베이스 파츠는 심비오트의 촉수를 표현해준 모습이죠. 밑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색깔별로 껴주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파이더맨의 모습입니다. 어우, 포징이 굉장히 포스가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죠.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스파이더맨 심비오트를 완성했습니다. 조립할 때는 굉장히 심플한 모습이었는데 완성된 스파이더맨 모습은 꽤나 존재감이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네요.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살펴보시면요. 베이스는 꼭 성당의 외벽을 표현해 놓은 듯한 굉장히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조형에 대한 느낌이나 입체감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 모습입니다. 무너진 외벽을 기준으로 심비오트들을 표현해 줌으로써 컨셉 또한 상당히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베이스의 모습이고요. 이 정도의 조형이면은 조형들이 서로 뭉개지거나 입체감에 있어서 조금 부족할 만도 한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준 모습이에요. 영상에서도 느끼실 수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외벽을 표현한 그런 질감의 표현들이 상당히 괜찮은 모습이죠.
베이스를 표현해준 분위기가 지금 스파이더맨 심비오트의 분위기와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어두우면서도 불안정한 그런 느낌을 잘 표현해준 모습이에요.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베이스지만 그래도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이 드는 부분이 뭐냐면은 바로 도색 부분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외벽을 표현해준 도색의 모습과 심비오트를 표현해준 도색의 그런 경계선이 상당히 애매모호합니다. 좀 더 어두운 컨셉을 주기 위해서 도색 자체를 전체적으로 어둡게 한 것까지는 괜찮았는데 외벽을 감싸고 있는 심비오트들의 표현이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좀 더 도색으로서 확실하게 경계선을 구분지어 줬으면은 좀 더 눈에 확 들어오는 심비오트의 모습을 표현해 줄 수 있었을 텐데, 실제로 본 모습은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모습들보다 좀 더 색상의 경계선이 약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의 만족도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심비오트의 베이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스파이더맨을 보시게 되면요, 웅크리고 어딘가를 응시하고 있는 듯한 스파이더맨 모습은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존재감을 뿜어내는 모습입니다. 근육에 대한 표현도 조형과 도색으로서 굉장히 적나라하게 표현해준 모습이고요. 영화 스파이더맨 쓰리에서 등장했었던 심비오트의 느낌은 사춘기가 온 스파이더맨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번 sideshow 스파이더맨 심비오트의 모습은 어우, 상당히 포스감 넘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확실히 조형만 봤을 때는 스파이더맨보다는 강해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이드쇼에서 예전에 발매해줬었던 심비오트와 함께 디피를 둬봤는데요. 확실히 전작에 비해서는 이번에 나온 심비오트가 좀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전에 나왔던 이 심비오트의 모습 같은 경우에는 스파이더맨과 동일한 조형에서 도색만 바꾼 거거든요. 한마디로 색깔놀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구버전보다는 신버전이 같은 심비오트지만은 좀 더 심비오트다운 그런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것 같네요. 그리고 스파이더맨에 숙주하고 있던 심비오트가 에드 브룩에게 넘어가면은 저렇게 베놈으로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어우, 베놈의 야성미는 확실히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또 여기서 베놈에서 떨어져서 나온 게 바로 카니지죠. 이번에 베놈 투가 개봉이 되는데 카니지의 활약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스파이더맨 심비오트를 리뷰하다가 카니지까지 오게 되네요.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스파이더맨 심비오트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처음 이 심비오트가 preorder를 할 때 예약하지를 않았었습니다. 예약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보기에 너무 왜소해 보이고 작아 보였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나오는 심비오트를 기약하자는 마음으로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해외에서 이 심비오트의 리뷰가 딱 뜬 거예요. 그걸 딱 봤는데 왜소하고 작아 보이던 그런 심비오트의 모습은 없고 존재감 넘치고 굉장히 심비오트다운 그런 모습으로 출시가 된 거죠. 근데 이 심비오트가 아이러니하게도 수량을 굉장히 많이 찍어낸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제가 예약을 하고 소장을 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지금 실물로 보고 있는 이 심비오트의 모습은 제가 해외에서 봤었던 그 심비오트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모습이고요. 와, 이거 구매를 안 했으면 후회할 뻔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만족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스파이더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구입하셔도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그런 멋진 스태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이쁘고 멋있고 알찬 스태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